자, 뽑기 제발. 지진이지 이거. 하하. 한 더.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피닉스.
One hour later.
와, 큰일 났다. 우선은 새새 열매의 기본 공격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마지막 공격이 새가 돼버리네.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마지막 공격이 새가 돼서 공격을 하는 그런 모션이고, 음, 그 다음 기술 필요 레벨이 삼백이십, 삼백이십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오케이, 레벨 완성. 자, 순서대로 알티에프지 먼저 바다를 보면서 한번 쓰고, R. 와, 뭐야? 아, R을 쓰니까 R이 그냥 스페이스 두 번이네. 그죠 여러분? 아닌데? 스페이스 두 번으로 난 다음에 R을 써볼게요. R. 응? R. 아, 날면서 마구 쪼아대는, <laughs> 비행을 어지럽게 하면서 마구 쪼아대는 그런 기술이네. 그런 기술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딱 위에 서서 얍! 이렇게. 오, 멋있다. 일단 멋은 있네요. 그 다음 T, 그 다음 T, 얍. 어? 방금 어떻게 된 거야? T. 오, 엄청난 빛 같은 걸 일으키는데, 이게 R보다 범위가 좀 넓어지고, 그죠? 공격 범위가 좀 넓어지고 빛 같은 걸 내네요. 음, 일단 멋은 있네. 그 다음 F. 오, 뭐야? 잡아먹은 건가? 어떻게 된 거지? 다시 한번 아롱을 바라보면서 F. 순간적으로 새가 구슬이 된 것 같은데? 그죠 여러분? 어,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아무튼 이런 기술이고, 그 다음 G는 뭐지? 일단 새로 변신하고 G. 얍, G, G. 왜 G가 안 되지? 아, 이건 인간 상태에서 하는 건가? G. 오, 아, 완전한 새가 되는 거구나. 기술이 달라진 건가 그러면? 기술이 어, 뭐 더 세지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냥 스페이스 두 번으로 새가 된 상태에서 기술을 쓰는 거 하고, 아, F가 구슬이 되는 게 아니라 구슬을 날리는 거였구나. 우리가 카메라를 너무 짧게 해가지고 못 봤는데, 보세요. F는 구슬을 커서 방향으로 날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 괜찮네. 그리고 G 스킬은 이렇게 반인 반수, 반은 인간이고 팔만 날, 날개가 되어서 새가 되는 게 아니라 진짜 불사조가 되는 거예요. 자, G.
진짜 불사조가 돼서 와, 끝났다. 이건 정정할게요. 아오키지랑 마구마구 열매 순위 밀렸어. 새새 열매가 제일 멋있네. 응? 이 쇠사슬 같은 것도 달고 다니네. <laughs> 이거 뭐지? 자, 뭐야, 튕겼다. 큰일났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열매는 오페오페 열매, 수술수술 열매네요. 이 열매는 우니가 좀 많이 키웠어요. 팔천팔백 레벨. 그래서 데미지도 조금 나오는데, 우선 어, 기본 공격을 보면은 장비를 착용했던, 그러니까 이 검을 착용했던 검이 기본 공격으로 바뀌는 거예요. 보면은 요루를 지금 차고 있죠. 이 오페오페 열매의 기본 공격이 지금 요루로 되어 있죠. 이 요루를 벗어 볼게요. 요루를 벗은 다음에 열매 능력을 주먹으로 바꿨다가 다시 열매 능력으로 하면 이렇게 기본 공격이 열매의 주먹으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주먹이 안 나가고 있는데 주먹질을 하고 있어요. 스모커가 지금 아파하고 있어요. 아, 룸을 안 열었구나. 룸을 먼저 열고, 이 주먹질이 지금 버그 때문에 안 보이는데 그냥 평범한 주먹질을 하다가 어, 세 번째 기본 공격에 이상한 진 같은 걸 펼치면서 검을 휘두르는 모션인데 지금 버그 때문에 안 보여요. 그래서 기본 공격은 어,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 하고, 기술, 기술을 봐야겠죠. 기술은 마찬가지로 순서대로 R, T, F, G 이렇게 놓고 사용할게요. 먼저 첫 번째 기술, 트라팔가로의 룸을 개방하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캐릭터가 바라보고 있는 정면으로 룸을 전개하고, 이 룸 안에서는 어, 트라팔가로의 공격이 룸 안에 있는 모든 적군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니가 지금 여기 있고 스모커 대령이 지금 여기 있죠. 근데 이 상태에서 우니가 검을 꺼내 볼게요. 요루를 꺼내고 요루를 착용했다가 열매로 바꾸면 기본 공격이 검으로 바뀌었죠. 자, 이 상태에서 기본 공격을 해볼게요. 검. 자, 스모커가, 아, 이제 기본 공격 모션이 나오네. 어, 주먹으로는 모션이 안 보였고 검으로 기본 공격 모션도 같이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모션은 요렇고 지금 스모커가 죽었죠. 퀘스트가 완료됐죠. 그러니까 이 룸 안에서 공격을 하면은 룸 안에 있는 모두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능력이 사냥에서는 최고의 능력이다. 피브이피에서도 준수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이 룸 안에만 있으면은 이 트라팔가로우의 기술과 똑같이 룸 안에서는 어, 자유자재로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고, 그 다음이 T. 이것도 마찬가지로 룸 안에서 쓰면은 상대가 어디에 있건 이 기술을 적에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우선은 기술이 잘 보여야 되니까 G 스킬 먼저 보여드릴게요. G 스킬은 Shambles, 원작에서는 Shambles였던 걸로 아는데, 이 기술을 쓰면은 로피스에서는 어, 룸 안에 있는 하나의 대상에게 순간이동을 하면서 데미지를 입히는 거예요. 룸 안에서만 적용되기 때문에 이동 기술로는 적합하지 않겠죠. 하지만 전투할 때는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G를 쓰면 이렇게 순간이동을 해서 데미지를 입히고 순간적으로 이 머리와 몸통, 팔, 다리를 분리시켜버려요. 그리고 둥둥 떠다니게 만들어요. 다시 한번 G. 이렇게 딱 트라팔가로우의 능력이죠. 그 다음 T. T는 이 룸 안에 있는 대상 하나의 머리와 포탄을 교체시켜버리는 거예요. 머리는 떨어져 나가고 <laughs> 머리가 있던 자리에 포탄이 생겨나는 거예요. 이것도 샴블즈의 하나겠죠. 보세요. T. 이렇게 머리는 여기 떠다니고 스모커 대령의 머리가 포탄으로 바뀌어서 데미지가 들어가고, 다시 한번 T. 이렇게 둥둥 떠다니고, 이게 피브이피 할 때는 행동 불능 상태가 되는 거겠죠. 일정 시간. 그리고 F. F는 이게 그 수술하는 것 같은데 어, 스모커한테 데미지가 왜 안 들어가지? 몇 번 해봤는데 안 들어가더라고요. 견문색을 켜고 해볼까? 자, 시야를 켜고 sight on 됐죠. 이러면 되나? 자, 오? R이 또 왜 F로 바뀌었어? 자, R을 다시 룸 오픈으로 바꿔주고, 이, 이게 지금 버그가 좀 많아요. 자, F. 그렇죠. 아무 일도 지금 안 일어나고 있어요. F. 음, 다시 한번 F. 이게 그 심장 빼내는 그 기술인 것 같은데 어, 스모커가 무슨 능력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건가? 일단 F는 다른 섬에 가서 테스트를 어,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넘어왔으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오페오페 열매의 능력을 테스트 해볼게요. 아까는 왜 안 됐지? 스모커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기술이 안 들어간 건가? 자, 오페오페 열매에 마찬가지로 알티에프지 여기서 다시 한번 기술 한 번씩 다 써보고 빛빛 열매로 넘어갈게요. 자, 먼저 룸을 열고 룸 전개. 이렇게 룸을 열면은 웬만하면 섬 하나를 전체를 먹어버려요. 자, 이 상태에서 잠깐만, 지금 대상이 네 명이잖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때 이 샴블즈 순간이동해서 공격하는 G 스킬을 쓰면 어떻게 되지? 누구한테 가는 거지? 제일 가까운 대상에 가지 않을까요? 제일 가까운 대상을 얘로 만들어 볼게요. 얘는 룸을 전개할 때 가장 가까이 있었던 녀석이고, 얘는 어, 지금 우니가 제일 가까이 있는 녀석이고, 이 상태에서 F를 쓰면 누구한테 갈까요? 자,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뭐야? 아, 제일 가까이 있는 녀석한테 치는구나. 그리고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다 나를 때리러 오네. 오. 자, 다시 한번 아, 이번에는 저 친구한테 가까이 가서 제일 가까이 있는 녀석에게 G를 쓰면 G! 뭐야? 이번에는 처음 룸을 전개할 때 가장 가까이 있었던 요 녀석에게 날라왔네요. 순간이동하는 샴블즈가 어떤 규칙으로 누구에게 날아가는 건지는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테스트를 하지 못했던 F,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F.
그 누구도 안 맞았어 지금. 그죠? 원래 어그로가 끌려서 우니한테 대포를 쏴야 되는데 그 누구도 지금 피해를 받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F. 음, 아! 여러 마리가 있을 때 이 포탄을 쓰면 어떻게 되지? 전부 다 머리에 포탄이 생기나? 써볼게요. T. 어? 다 죽었다. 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이 안에 있으면 전부 다 피해를 받네. 한 마리만 골라서 머리에 포탄을 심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머리가 포탄으로 변하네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지금 여기 세 마리, 네 마리. 자, T. 와, 다 죽었다. 와, 참. 야, 이 수술수술 열매 진짜 수술 한번 해야겠네. 어? 너무 사기잖아. 보세요. 이 상태에서 검으로 바꾸고 기술을 쓰면은 다 죽는 거야 그냥. 야, 다 없어지네. 삭제되네. 참. 와, 이 F가 뭔지 정말 궁금하긴 한다. 이 F가 뭔지, 뭐지? 아, 이 F 정말 궁금하네. 혹시 F 능력을 아시는 분은 이게 지금 버그 때문에 안 되는 건지 아니면 뭐 팩이나 이런 거 상성 이런 것 때문에 데미지가 지금 안 들어가는 건지 우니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G 스킬은 단일 대상, 뭐 T 스킬이나 다른 공격을 하게 되면은 이 룸 안에 있는 모든 대상. 자, 이런 식으로 룸 열매는 확실히 사냥에서는 최강이에요. 그래서 우니가 생각했을 때 열매의 능력 어, 원톱을 꼽으라고 하면은 사냥은 오페오페, 그리고 이동은 쿠릉쿠릉이에요. 사냥은 오페오페, 이동은 쿠릉쿠릉. 그 나머지 열매들은 사실상 상성도 있고 어느 정도 뭉게뭉게나 동강동강처럼 아직 밸런스가 너무 엉망인 열매만 아니면 원하시는 열매를 쓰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러면 다음으로 빛빛 열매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어, 빛빛 열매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키자루의 능력 빛빛 열매. 어, 레벨이 삼백육십 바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제 삼백육십 레벨 기술을 다 쓸 수 있어요. 어, 이게 빛의 속도의 그 발차기구나. 순서대로 알티에프지 놓고 쓸게요. 자, 우니도 처음 써보는 열매이기 때문에 오! 아, 기본 공격이 이렇게 검으로 바뀌네요. 이야, 멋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뭐 빛의 폭발이 일어나거나 그런 건 없네. 그냥 검으로만 바뀌었네요. 아오키지의 열매, 빙빙 열매는 검으로 바뀌면서 마지막 세 번째 공격에 얼음 기둥을 소환했었는데 빛빛 열매는 어, 빛의 검이 기본 공격이 되는 것 뿐이네요. 자, 기본 공격은 요렇고 R 한번 써볼게요. 자, R. 어이? 뭐야? 아, 마우스 커서를 따라? 아, 우와, 이 뭐야? 와, 진짜 빛의 엄청 빠른 속도로 투사체가 엄청 빠른 속도로 훅 날아가요. 자, 써볼게요. R.
와, 야, 진짜 멋이 빠르게 날아가니까 훨씬 멋있네. 진짜 키자루의 어떤 그 능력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왜 마그마그 열매 보면 그 뭐였더라? 아, 어떤 분이 알려주셨는데 기술 이름 유성 그거 떨어뜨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굉장히 느리게 떨어지는데 이 키자루의 R 기술은 진짜 빛의 속도로. 와, 야, 이거 맞으면 간다. 이, 이 발차기 맞으면 간다. 몬스터한테 한번 써볼게요. 자, 조준 발사. 아, 대상이 있으면 이렇게 날아가서 순간적으로 휘웅 날아가가지고 차버리고, 그대로 들고 차버리고, 대상이 아니라 어떤 지형에 커서를 대면 그냥 빛을 던지는 것 같은데, 그죠 여러분? 그러면 대상 바로 앞에 있는 지형에다가 커서를 대고 쏴볼게요. 얍. 아, 일단 대상 근처를 찍으면 날아가서 공격을 하는 기술이네. 대상이 없으면 그냥 빛만 쏘고. 야, 순간이동해서 공격하는 기술. 일단 R 기술은 운이는 마음에 들어요. 뭔가 멋있어. 진짜 키자루 같아. <laughs> 자, 그 다음은 T 스킬. T 스킬도 마찬가지로 벽에 한번 써보고. 아, 손에서 이게 그래, 그 손에서 총 쏘는 것처럼 삐용 하고 쏘는 거 있잖아요. 그거네. 건. 오, 이거를 적에게 쓰면, 몹에게 쓰면 이건 원거리 공격이겠죠? 야, 팡 하고 쏘네. 와, 멀리서 견제할 수도 있고 R로 가까이 붙어가지고 이 근접전을 할 수도 있고. 오, 마음에 들어요 우선. 그 다음 F. F도 벽에 먼저 한번 쓰고 F. 어, 이거 뭐지? 이거 마린포드에서 키자루 사냥할 때 키자루가 한 번씩 우니한테 쓰던 기술인데, 일단 뭔가 좀 큰 빛의 구슬 같은 거를 날리는데, 아, 그거구나. 팔척경곡옥인가? 경옥곡인가? 팔척경곡옥, 팔척경옥곡 둘 중 하나예요. <laughs> 기억이 안 난다. 발음도 어렵고. 그 기술이네. 그 기술을 그냥 한 번에 뿅 하고 쏘는 거네. 보세요. 뿅! 일종의 샷건 같은 거지. 어, 그리고 마지막 G. 이건 그냥 비행 이동 기술인가? 오, 뭐야. 잠깐만. 점프 두 번은 일단 비행이 아니에요. 비행이 아니고 G를 누르고 있어야 되나? 와, 야, 야, 이거 뭐야? 아, 빛을 타고 키자루가 빛 그 자체가 돼가지고 훅 날아가는 거네. 그 흰수염 해적단, 흰수염 해적단 정도 되면 역시 무섭군 이러면서 아카이누 옆에 앉아있다가, 어? 왜 대머리가 됐지? <laughs> 투명 반투명 머리가 됐다. 아무튼 이게 아카이누 옆에 앉아있다가 역시 흰수염 해적단 정도 되면, 응? 무시무시하군 하면서 두목을 먼저 처치해야 돼 이러면서 그 흰수염에게 공격을 하려고 날아갈 때 썼던 그 기술이네. 보면은 야, 카메라 방향으로 몇 칸씩 가는 거지? 월보의 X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거리? 월보의 X의 거리 정도만큼을 빠르게 이동하는 그런 기술이네요. 날아서 이동할 수 있고. 음, 이동기도 나쁘지 않은데? 어, 괜찮은데? 빛빛 열매가 괜찮다 하시는 분도 많고 별로라고 하시는 분도 많아요. 훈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키자루의 R은 상대에게 순간 돌진해가지고 발차기 파. 그리고 T는 이 총을 쏘는 거예요. 원거리에서 T. 사정거리가 꽤 되는 것 같은데? 사정거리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가나? 아, 사정거리가 있네. 한 요 정도 되네요. 사정거리가 한 여기까지 날아가요. 그러면 T를 몹에게 쓰고 T. 와. 그리고 F는 샷건 같은 거죠. F. 빛빛 열매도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써보니까 빛빛 열매는 요렇고, 음, 자, 이런 식으로 열매 열, 열세 종, 열매 열세 종류를 모두 써봤고요. 오늘 보니까 독독 열매도 추가됐더라고요. 어, 독독 열매는 우리가 틈틈이 뽑기를 해서 나오는 대로 리뷰를 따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